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나요? 풍수? 그거 그냥 미신 아니야? 집 방향이 어쩌고 가구를 어디에 두면 운이 들어온다느니 솔직히 좀 과장돼 보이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풍수를 미신이 아니라 환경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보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풍수를 떠올리면 보통 이런 이미지가 먼저 떠오릅니다. 부적, 복을 부르는 물건, 귀신 이야기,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 그래서 많은 분들이 풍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로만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풍수의 본질은 운이 아니라 환경입니다. 풍수는 아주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어떤 공간에서 더 편안해지고 더 집중하고 더 안정감을 느끼는가? 빛은 어디서 들어오는지, 바람은 어떻게 흐르는지, 사람은 집 안에서 어떤 동선을 따라 움직이는지. 이걸 수백 년 동안 관찰하고 정리한 것이 풍수입니다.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인테리어, 동선 설계, 공간 심리학과 사실상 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왜 풍수는 미신처럼 보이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설명은 사라지고 결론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두면 안 된다. 이 방향은 나쁘다. 이걸 두면 재물이 들어온다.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 없이 결과만 전달되다 보니 신비주의처럼 느껴지게 된 거죠. 이걸 현대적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됩니다. 햇빛이 잘 드는 집은 사람의 기분을 안정시키고 생활 리듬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동선이 막히지 않은 집은 무의식적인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정리가 잘 된 공간은 결정을 더 빠르고 명확하게 하게 만들죠. 이건 미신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연구로 증명된 환경 심리학의 영역입니다. 풍수는 이걸 기운이라는 언어로 설명했을 뿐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집에 분명히 쉬러 왔는데 이상하게 더 피곤해지는 느낌. 아무 일도 안 했는데 괜히 짜증이 나는 공간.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빛이 부족하거나 동선이 꼬여 있거나 시선이 계속 막히는 구조라면 몸은 쉬고 있어도 뇌는 계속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풍수는 이런 신호를 이미 오래전부터 관찰해온 학문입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운이 좋아진다는 말은 사실 이런 뜻입니다. 집이 편안해지면 생각이 정리되고 생각이 정리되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풍수는 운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운이 바뀌기 쉬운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풍수는 믿고 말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공간에서 어떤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이지 않는 기운이 아니라 보이지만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환경에 대한 이야기죠. 집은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각이 만들어지고 감정이 쌓이고 결정이 반복되는 장소입니다. 풍수는 그 공간을 조금 더 사람답게 쓰기 위한 오래된 관찰의 기록입니다. 미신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으로 풍수를 다시 한번 바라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다 보신 지금도 풍수가 미신이라고 생각되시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찾아와 주세요. 운도 균형이 필요합니다.